둘, 셋.
안녕하세요. 저는 띵크어바웃 김준재, 앙팡어바웃입니다.
앙팡테리블 최병훈,
진짜 사랑인 것만 아니면 좋겠다. 아, 너무 무섭다 진짜 이거. 아, 뭐야.
이상해.
이거 뭐야? 오, 뭐야.
뭐야, 물 있어.
나 이거 못하겠어.
이상한데.
뭐야.
이상해.
이거 뭐야, 근데 뭐야, 진짜 뭐야. 아, 못하겠어. 나 진짜 못하겠어. 아니, 남자다운 모습을 보여줘야 돼. 아, 니 손 만졌잖아.
이상해.
이거 뭐야?
뭐야.
아, 진짜 너무 무서워, 진짜. 나 진짜 사랑인 건 아니다.
접시인데?
번데기 아니야? 김준재, 번데기. 뭐야! 맞았어.
뭐야?
제가 셀카 <laughs> 업데이트 그거 얻었습니다. 저는 띵크어바웃 엠넷 김준. 감사합니다.